혼합복식의 서승재 채유정조가 중국의 펑양제 황둥핑조를 꺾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남자 선수 간의 차이가 보인 경기였다고 생각되는데요. 왼손잡이를 상대하는 펑양제 선수의 운영은 다소 미숙해 보였고 금메달리스트 황둥핑 선수의 수비력이 빛났지만 공격권을 계속해서 내준 상황에서 수비만으론 역시 역부족이었습니다. 찾아온 기회를 성공적으로 활용한 서승재 채유정조는 첫 번째 게임 막판 잠시 동점을 허용하며 위기가 있었지만 집중력을 살려 승리함과 함께 두 번째 게임을 손쉽게 가져왔습니다. 김원호 정나은조 또한 인도네시아의 페르디안샤 위자자조를 꺾으며 자신들의 첫 월드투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김원호 정나은조는 첫 게임부터 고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슷하게 흘러가던 경기의 양상은 상대의 경험 많은 여자 선수인 위자자 선수에 의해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위자자 선수는 김원호 선수의 스매시를 훌륭하게 받아치며 대한민국 선수들을 당황하게 했고 김원호 정나은조는 흔들리며 첫 게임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게임에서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나은 선수의 수비와 기회를 창출해주는 플레이가 살아남과 함께 김원호 선수의 예리한 후위 플레이가 더해지며 여유있게 승리했는데요. 분위기를 탄 김원호 정나은조는 팀워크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파이널 게임 초반부터 앞서 나갔고 시기 좋게 나온 챌린지 장면에서도 김원호 선수의 좋은 커버 플레이가 돋보였죠. 끝까지 리드를 허용하지 않고 앞서 나간 김원호 정나은조는 안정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하며 첫 월드투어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여자 복식과 혼합복식 모두 소화하고 있는 정나은 선수는 경기 종료 후 땅을 쳐다보며 체력적인 힘듦을 내비쳤네요. 이로써 결승 대진은 대한민국 선수단끼리의 대결로 성사가 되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덴마크 오픈에서 이미 성사된 바 있고 당시에는 서승재 채유정조가 승리했었는데요. 점점 혼합복식 팀으로 완성이 되어가는 김원호 정나은조이기에 꽤나 박빙의 대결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자단식 안세영 선수가 태국의 초추엉 선수를 꺾고 호주오픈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탑10에 진입하며 많은 성장을 이룬 초추엉 선수이지만 안세영 선수는 한 수 위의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 비슷하게 흘러가던 양상이 점점 열세로 바뀌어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완벽한 코스의 공격이 안세영 선수의 상식을 벗어난 슬라이딩에 막히는 장면은 그야말로 초추엉 선수가 전의를 상실할 법한 장면이었습니다. 결승 진출이 확정된 순간 안세영 선수는 많은 팬들이 보고 싶었던 함성을 내지르며 환호했는데요. 저도 정말 보고 싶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안세영 선수의 상대는 인도네시아의 신성 툰중 선수입니다. 올해 상대 전적은 2대0, 전영 오픈과 말레이시아 마스터스에서 큰 차이를 보이며 안세영 선수가 승리한 바 있는데요. 그럼에도 툰중 선수는 세계 1위 야마구치를 2연속으로 꺾는 등 범상치 않은 전력을 지닌 선수로 성장했기에 섣부른 예측이 어렵겠습니다. 과연 안세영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고 월드투어 파이널을 기분 좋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여자 복식의 정나은 김혜정조는 태국의 에임사드 자매에게 패하며 지난 패배를 복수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상대의 공격이 워낙 날카롭고 저돌적이긴 했지만 역시나 혼합복식과 여자복식을 모두 소화하고 있는 정나은 선수의 컨디션이 약간 무거워 보인 게 컸는데요. 김혜정 선수의 전위 침투 타이밍과 후위로 커버하는 타이밍이 어긋나는 상황이 빈번해지고 이로 인해 분위기를 끌어오지 못한 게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빠르게 털어내고 올해 최대 이벤트인 월드투어 파이널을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결승입니다. 여자 단식과 혼합복식 두 종목에서 결승에 진출한 대한민국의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